오.
사각.
네모 사각.
영칠 십일.
영칠십일.
내려온 병원님 암수.
네.
수연.
수연.
오.
큐.
나이스 용맹.
템포.
레이저 다섯 시.
어, 나 피 왜 이래?
밀렸어요?
빰빠바빰.
빠른데, 빠른데.
육, 육, 칠, 오,
칠, 구,
십일,
십일, 십이, 일, 일. 알라.
목요일님 암수.
네.
빨장 조심. 감금 조심. 한 번 더. 다음 암수 칼질님.
아, 아,
엇가 조심.
중매.
중매예요, 중매.
네.
을리님 암수.
어, 저 안 던졌어요. <laughs> 쏘리.
뭐야?
다음번에 던지세요.
오케이.
아,
<laughs> 뭐야, 이거 그냥 넘어가지는 거네. <laughs> 안 던지면 돼.
거짓.
어제 십일,
십일.
십일, 십이.
십이.
십이, 세갈님 십이.
이거 빼서 빼고 던지죠. 빼고.
네.
네, 지금 던지세요. 칼질님.
어. 던졌습니다.
잡기 잡기. 잡혔어요.
아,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뒤 조심. 잡혔어요.
아!
카운터 가운데로 유도.
가운데로.
큰일 날 뻔했다.
쫄쫄.
이거 파란색 줄 모이시기. 알아서 병원님 좀 모여서요.
네.
저기 포탑 탔으니까.
저쪽으로 모여주세요. 저 버프 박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엇가남 시정 알아서.
아,
충격파 무효.
잡기.
잡기. 아, 장난하나 진짜.
뒤조심 뒤조심. 무효 뜨셨나?
무효 떴어요.
네, 뭐야 떴어요.
네. 십일, 십일, 육하고 네, 십일, 십일, 육.
네.
저희 딜 컷.
네.
오씨.
후연, 두쿨,
가셔도 돼요.
십일, 십일,
십일, 십일.
일.
육.
육.
나머지 다 내려와요.
나머지 다 밑으로.
오, 씨.
방금 안 걸리셨죠? 오케이. 딜, 딜. 그 액타님 암수. 네, 던져주세요.
음, 던졌어요?
네.
열두 시에요.
열두 시 갈게요. 열두 시. 노매. 중매 조심. 이거 올리세요. 미리 위로.
음.
애매하게 하지 말고 위로 올리세요. 지금.
나왔어요.
네.
칼지네.
딜 할게요. 저희. 여기 위에 깨지는 거 조심하고. 이거 그냥 빼죠.
하바티 오십.
미리.
네.
미리 빼요. 내려오실 때 감금 조심.
예스.
말짱.
그 세칼님 암수.
던졌어요.
네. 이거 팔사팔.
팔.
일로 뺄게요.
네.
네.
카지님 고 조심.
칼
시정 시정 시정
시정.
되시죠?
시정 시정.
우와. 오, 다행이다.
어, 어, 씨, 어떻게 나왔어?
와, 이거 다 날았.
아니 이거 왜 맞아? 시정 썼는데.
근데 방금, 예, 그거 왜 맞지? 한정이?
네, 일단 뭐 딜할게 뭐 살았으니까.
음.
어, 어, 알았네.
나 이 스택이네 근데. 어.
오,
오 오.
오, 오.
오, 칠.
어, 잡혔다. 야, 괜찮아.
오실 수 있지 않나?
괜찮아, 괜찮아.
네.
뭐야?
여기 한 명, 여기 한
칼질님 일곱
야, 카지님
명.
시 안.
뭐예요, 여기서?
칼좀 되시나? 어, 된다.
어, 됐다, 됐다.
네.
어, 됐다.
오, 빨라 빨라.
칼진이 집중.
네, 기믹 때 미리 가 있으세요 이거. 네, 빼요.
너무 갇혔음.
빠질까요, 조금?
네, 빼죠 빼죠.
다 뒤 보세요, 거기. 음,
반대편을 보세요 반대편.
이쯤이면 그냥 패죠.
음,
네네.
왜요?
맞네.
이거 백딜러가 없어서 이 정도지.
음.
중앙.
열한 시 나왔어.
어제.
이거 십일, 십일, 육 생각 동매.
네.
뭐 갈 수도 있는데 아마 나올 확률이 좀 있을 듯. 끊어주기.
잠깐 나오세요.
끊어주기.
제 거 끊어졌어요.
잠깐 나오세요.
뭐야?
어, 흘림 왜 때립니까?
어, 여기 안 뚫어졌는데.
아이고, 못 떴다.
십일, 십일, 육 생각 나와요.
소연.
네.
열한 시 오세요 다들 위쪽으로.
방금 풀어드리고.
제가 풀어드릴게요.
빨장.
십일,
십일.
십일.
일, 십일.
십일, 육.
네.
육, 저 육.
육.
자, 자, 아니요. 네.
어차피 상관없어요. 열한 시 안 깨져서.
거짓.
거짓이에요.
가운데 조심.
한미.
와, 씨, 까비.
아 나도 절구. 아이 못 먹었네. <laughs>
넬라 줄게요, 넬라.
아이 맛없어요 넬라. <laughs>
좀 찬미 넘어갑시다. 어. 음.
뭐 아까 그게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해보죠. 제가 쉬는 거 핑 찍고.
어, 예.
이거 일곱 시 반시계.
열두 시도 반시계로 돌게요.
어 뭐 네 근데 어차피 아홉 시랑 겹칠 거예요. 일단 일곱 시 반시계.
예. 예. 저 아홉 시 있어 가지고.
일곱 시 반시계. 일곱 시 한 시 바쁘게 움직여야 돼요.
흔들려요.
들어가요.
외부도 자리 정할게요 들어가서. 그러니까 짝지.
네.
대충 제가 비정상 아니다 제가 위로 갈게요. 제가 위로.
어,
허리 가봐요.
제가 열두 시, 병호님 아홉 시,
여섯 시 갈게요, 저희.
세칼님 세 시, 나머지 한 분 여섯 시.
저 세 시에서 돌게요.
네.
저 여섯 시로 갈게요. 여섯 시에서 갈게요.
이제 대충 기믹
음
주세요.
자리로 다 가 있어요.
괜찮은데 어 가시죠. 늦으면 딴
액타님 한 액타님 한 열두 시쯤 가 있으세요.
네.
수연.
헬킬님 일곱 시쯤 계세요. 제가 다섯 시쯤 있을게요.
네.
기믹 먼저.
한 시.
저희 한 시 왔어요. 저희 한 시.
네.
여기.
다섯 시. 네.
다섯 시.
네, 다섯 시 확인.
한 시 다섯 시.
와, 씨, 판드였어.
오.
조심, 조심.
드세요.
네. 내부 다 성공.
아 이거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와우.
와 씨.
나 카운터 없었는데.
밖에 내부 쿨.
나도 없었어요.
그냥 써버려 그냥.
네, 이제 내부쿨이에요.
네.
칠칠 열둘 하나, 칠칠 열둘 하나 아니면
밖에 패턴 좀 불러주세요.
아이고.
노메 여섯 시.
음, 이거 내부쿨.
네.
세 시 열둘 하나.
음.
가운데 쪽으로 최대한 유도해요.
아이씨, 하나도 안 맞았네. 씨.
바닥 조심하시고.
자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이거 제가 암수 던질게요.
음.
칠, 칠, 열.
칠칠 열둘 하나예요. 칠칠
네.
네.
열둘 하나.
확인.
억까 억까.
아까.
띵.
띵 벤츠.
잡기.
잡기. 벤츠 나오네.
이거 칠칠 열둘 하나 무조건 나온다 생각해요. 칠칠 열둘 하나.
음, 바닥 조심.
음.
네.
아이.
빨장.
혹시 노메 나오면 여섯 시 기상기 아끼세요. 기상기 없으면 큰일 나요.
소연.
나이스.
잡기 잡기 잡기.
이건 카운터
칠, 칠,
일,
일,
십이, 일.
십이, 일.
일.
네. 일곱 시 깨지니까 가지 말고 바로 노매 여섯 시 할게요. 내려오세요. 위에 있다가.
네.
중앙 쪽에 있을게요.
네. 노매 여섯 시.
네.
나이스.
내가 아래 본다.
위로 빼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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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요.
빨장 좀 맞지 마요 이거.
음.
맞으면 올라오다가 힘들어요.
기정상님 암수 던지시면 돼요.
네.
십이 일 삼.
십이.
십이 일 삼. 십이 일 삼이에요. 다음 밤에. 빙빙 도는 거.
두 번, 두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돌아요. 자, 다음 암수 병원님.
네.
억까. 아니다, 이거 그거다.
네, 충격파.
이거 알아서 빠지시고 억까 나오면 시정 쓰세요, 다 같이.
빨장.
빨장까지.
조심. 빨장.
충격파 무효.
아이고, 빨장 맞았네.
충격파 무효 안 떴으면 시정.
음.
예. 이거 십이 일 삼 나오거든요.
아.
십이 일 삼 확인.
십이 일 삼 확인.
십이 일 삼 일단 네, 십이 일 삼부터 할게요. 그 다음 설명할게요 다시.
음.
오케이.
네.
십이,
십이, 일, 삼.
일,
삼 저예요. 그 다음 모래 폭풍 나오거든요, 바로.
네.
모래 폭풍 그 파괴할 준비. 유지해주세요, 걸리시는 분들은.
어지.
또 거짓.
모래 폭풍 나와요, 유지.
아, 아니다.
순간 이동했어요, 조심. 패턴 최대한 봐드릴게요.
네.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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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억까,
억까.
한 번 더.
오!
아,
오, 살았다, 살았다.
레이저, 레이저, 열한 시 레이저.
방향으로.
피관리, 피관리.
들어가요, 들어가요.
네.
네, 이거 포션 하나 먹어요.
열두 시.
십일, 십일, 칠칠이에요. 그 다음.
네.
어, 깨지나?
네, 십일, 십일, 칠, 칠.
깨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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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
깨졌다,
암수 목요일.
진실. 네.
이제.
천천히.
어디?
천천히 해요, 천천히. 여유 많아요.
음.
십일, 십일, 칠칠 채팅 한번 더 쳐드림.
네.
빨장. 레이저. 열한 시 깨지는 거 십일, 십일, 칠칠. 자, 이거 모이시는 거. 요거 모였는데 팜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잘 보세요, 바닥.
음.
먼저 나오시는 분은 말해주고 무조건.
충격파 무효.
다 쐈어요.
네. 팜에 나오면 말해주세요, 혹시.
나이스. 십일, 십일,
십일,
칠,
칠.
칠. 오 깔죠, 오.
오, 오케이, 확인.
네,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음.
이거 열두 시 오세요, 빨리 열두 시. 노매 열두 시. 이거 보스 올려요, 그냥 가지 말고.
아, 네,
그리고 칼질님 암수.
나이스.
네. 해줬어요.
열두 시에요.
출발.
열두 시. 와, 뭐야.
열두 시, 열두 시.
아씨.
봐봐, 봐봐, 또 걸렸는데?
내려요.
이거 내부클 아니야?
<laughs> 내리죠, 내리죠.
여섯 시, 여섯 시.
내부클, 내부클.
쭉 내려주세요.
바닥 조심.
오, 점프.
칼짐 내려오세요, 쭉.
쭉 내려서 이거 깨져요. 쭉 내려오세요.
진실.
동시에.
현실.
어차피 보스 중앙으로 와요. 중앙.
음.
거짓.
아,
중앙 딜 좀 하다가 만약 팜에 나오면 육육칠 할게요.
음. 어, 잡기 조심.
아, 잡혔다. 뒤에 조심.
잡혔어요. 뒤 조심.
뒤에 없, 사람이 없어.
만약 팜에 나오면 육육칠.
네.
갔다.
안 나오네요.
네.
어우.
나이스.
이난나 쓸게요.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일단 저 시정이 없기나?
저도 없어.
오케이.
아, 시, 시정 이거 이상해졌네.
근데 좀 많이 나오긴 하네.
음.
저도 많이 나와서 저도 하나 남아.
에.
집중 이거.
네. 아, 진짜 힘들었는데.
내 거 나오면 안 되는데.
내 거 나와라.
내 거 나와라. 내 거 진짜 꿀인데.
내 것도 슈.
오각.
오각, 오각.
구삼중.
아.
오각 뭐예요?
구삼중.
구삼중.
와, 잠깐만.
아, 빡세는데?
요거, 요거만 안 걸리면 돼요.
어우.
음.
처음에.
어.
신속로보 이동할 때 빨아요.
여기 안 걸리게 조심.
또 빨아.
네, 신솔로 빠세요 느리신 분들.
빨아도. 아.
오, 씨.
오, 조심 뜨겠는데?
와, 씨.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을리님 암수.
한번 이동해요. 할키고.
맞았나요?
네, 맞았어요, 맞았어요. 중앙 딜. 아, 나 근데 모르고 성불 안 들고 왔네. 앞에 조심, 낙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카운터 써주세요.
네.
나이스.
나이스.
딜할게요, 일단 계속. 요거 일곱 시 새 거니까, 일곱 시, 열한 시, 한 시 다 새 거니까 그거 위주로.
네.
바닥 조심.
잡기 나오면 망설이지 말고 아무나 들어가야 돼요.
맞아, 아무나 들어가.
어까, 어까 중앙으로 모일게요.
띵, 까, 까, 까. 아!
어, 뭐야, 나 왜 맞아?
아. 와, 이게 맞아?
와, 이게 맞아?
와.
아니야, 지금, 지금.
아, 대박이다.
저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게임 했다.
개인 메테오.
저도.
이거 찐 메테오 나왔어요. 한 시 오면 안 돼요. 한 시 오면 안 돼.
뭐, 아, 다섯 시 오면 안 돼. 다섯 시 깨져요.
뭐야, 씨, 나.
네.
아,
아, 넘어간다.
어, 잠깐만.
아,
근데 이거 고쳐줬지 않나 이거?
대박이다.
근데?
네, 고쳐졌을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요?
요거 아... 저희 병원님 자리에 그냥 병원 칼질님하고 서브를 그 을리님.
예. 칼질님만 들어가면 돼요. 음.
네.
더블 <clears throat> 확인.
네, 그 제가 다섯 시, 비정상님 일곱 시, 칼질님 열한 시, 그리고 목요일님 한 시, 그 서브 을리님.
네. 이거 암수 제가 던질게요.
네. 이거 이제 뭐 안에 들어오고 뭐 없거든요.
이제 이거, 이거,
그냥 무조건
네.
네, 이제 없대요, 그거.
맞춰야 돼요. 어떻게든.
바닥 조심하시고. 다섯 시
자리 다섯 시에요.
일곱 시.
먼저.
다섯 시.
다섯 시 두 개.
두 발.
일곱 시 짭.
열한 시 짝.
열한 시 짭.
한 발 빗나갔고.
한 방 괜찮아요.
음.
일단 딜할게요 계속. 칼질님 피관리.
힐
이걸 안 되고?
이거 제가 칠게요.
깔았어요, 힐 깔았어요, 힐 깔았어요.
지금 힐, 힐, 힐벤이어가지고 칼질이
어, 나이스.
어떻게 알았지?
아이템 백 거, 머리 위에 정확히 떠 있는데.
이거 빨장 빨장. 일단 사는 게 중요하니까 절구 위주로 돌려주세요 그냥.
음. 음.
확인.
네, 살아야 기믹하니까 빙빙 도는 거 아파요.
음. 낙사 조심 밀려서.
네, 이거 낙사 조심.
어.
반대. 이제 기믹 나올 듯. 자리 생각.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발.
열한 시 두 개.
짭콜만 해주세요. 평타 금지. 열한 시 따라가요 조심.
어.
열한 시 먼저 칠게. 뭐야, 저 열한
어?
천천히 천천히.
시, 열한
열한 시 짭?
짭,
시 짭, 열한 시 짭.
일곱 시 짭, 일곱 시 짭.
이게 다 맞췄?
네.
나이스.
오리트.
와우.
오, 뭐야, 칼장 하나 빗나간 거 아니었어요, 카운터?
아, 아닌데.
음.
오케이, 굿.
빗나간 걸로 보였어.
그 액타님 암수 하나 던져주세요. 두 개 있으시죠 어차피.
네, 던졌어요.
네네.
어, 아이템 밴 좀 풀어주세요.
열한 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열한 시 두 개.
평타 금지.
한 시 짭.
이제 시정 써서라도 맞춰주세요.
열한 시 찐이에요, 이거. 오케이, 올린 나이스.
일곱 시 짭.
나이스.
어, 다 맞은 것 같은데?
맞았,
네, 다 맞았어요.
네.
이렇게 다
나이스.
어, 굿.
맞았고.
오케이, 좀만 집중. 다 왔어요. 카운터 쳐줄 사람.
저 쿨.
저요.
굿.
나이스.
나이스.
이제 시정 써서 맞춰주세요. 있는 분들은 시정.
다섯 시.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이제 맞추는 게 무조건 중요해요.
한 시 짭.
다섯 시 짭, 다섯 시 짭.
뭐야?
아, 맞겠다.
하나 안 맞은 것 같은데.
이거.
나 방금 시정 먹었는데, 아, 이거 시정 먹어도 안 되나?
괜찮아, 괜찮아.
한 개 삥 났다.
이거 아제나도 차요.
이거 아제나 쓰면 될 것 같거든요?
음.
오리트 한다는 가정하에.
카운터 쳐주실 분 되나?
나이스.
나이스.
패턴 좋고.
거짓.
네.
이거 마지막 거 맞춰야 돼요. 시정 써주세요.
어제
음.
있으신 분들 나와요 이제. 무조건 다 맞춰야 돼요. 시정 써서라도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마지막 집중.
열한 시
열한 시 짝.
한 시 짭.
하나 짭. 열한 시 하나 찐.
굿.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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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구슬부터 먹어요, 구슬.
먹어요. 이거 구슬 먹어야 돼요.
네, 구슬 먹어요.
음.
저, 네.
마무리 목요일님 뭐 하시면 되겠다?
음.
이거 잡기, 잡기 무력 되죠?
구슬에 제가 안폭
네, 무력돼요 저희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무력 돼요. 칼질님하고 있으면 다 돼요.
네. 그냥 바드랑 알카가 다 서 있죠, 일단.
네.
음.
네, 바드 알카는 무조건 서 있고 안 잡히는 사람 무력.
음.
끊어주는 거.
제가 칼질 거
에카님이나
칼질님 끊어줘야 돼요.
끊을게요.
나이스.
제 거 안 끊겨요. 오지 마세요. 제 거 안 끊겨요. 오지 마세요, 그냥.
두 줄.
억까, 억까, 억까. 마지막 억까 집중.
엇가, 엇가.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딜.
오, 칼질 개빠르.
나이스.
이거 암수
나이스.
나이스.
던질게요.
조심.
구슬에 안폭.
네.
네, 안폭 던져주세요, 을리님이.
네.
조
이거 빨리
안포 한 개.
대시.
가서 다단히트 쳐줘야 돼요.
예.
그리고 목요일님 드시고 다 같이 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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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니까
오, 각성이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주 쉽다, 세이브.
땡.
내 조용히 하니까.
오 스택만 채워도.
우후.